이거 어때요? 이거 어때요? 새로운 코너. 새로운 코너의 이름은 바로 바로 시청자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연극치료 코너. 연극치료. 그것이 무엇이냐? 응? 여러분들의, 제가 사실 최근에 마음의 소리를 했었는데, 정말로 예전에 마음의 소리를 할 때는 여러분들이 정말 진실된 어떤 그런 고민들과 이런 것들로 제가 상담을 했었는데, 유튜브에서 마음의 소리를 하고 나서부터 너무 이렇게 땡깡 부리고 족같은 소리하고 막, 예? 그렇게 해서 좀 민심도 안 좋고 정말 연극으로 여러분들의 앞 하지 마요. 충분히 건강해. <laughs> 씨붕하려나. 보컬겔 하자고, 보컬겔 하자고. 어때요? <laughs> 연극치료. 그러니까 연극치료 말 그대로 뭐 여러분들한테 아픔을 줬던 사람, 뭐 여러분들한테 뭐 상처를 줬던 사람, 뭐 이런 것들 이제 여러분들 진짜 진짜 이거 좀 진지하게 할 거예요. 사연을 얘기하면 내가 듣고 거기에서 이제 연극으로 좀 치료를 해주는. 네. 제가 또 연기 잘하잖아요. 일단 해봅시다. 해보고 연극치료 진짜로 저 연기를 잘하기 때문에 여기서 또 재미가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전에 그 마음의 소리, 아프리카 시절 때 마음의 소리 여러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이것 때문에 제가 엄청 이미지가 좋아졌었어요. 옛날에. 제 이미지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대본 연기가 리을 이응 개꿀잼이었는데.
이번 코너 연극치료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아픈 마음과 상처받은 그런 마음들, 그리고 그리운 남자친구, 그리운 여자친구, 연락이 안 되는 그 사람과 내가 생각한 내 머릿속에 있는 그 사람, 내 마음속에 있는 그 사람이 되어드릴게요.
보나마나 시청자들 찐 취급하고 조개 수집 코너로 변질될지도.
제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연극치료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상황이든지 제가 상대역이 되어드릴게요. 여러분들 머릿속에, 가슴속에 있는 그 사람이 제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연극치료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전화 주시고요. 장난으로는 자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만큼은 제가 진지하게 여러분들의 마음에 있는 어떤 상처와 아픔을 치유해 드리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그래, 자기소개.
네, 저, 네, 서울 사는 20살이요.
그래. 목소리 조금만 크게 해줄래?
아, 네. 저 이어폰 좀 잠깐 낄게요. 네, 여보세요?
이 친구 진지하네요. 그래, 20살 우리 친구 무슨 일이야?
네. 저 고민인데,
고민 있니?
네.
어떤 고민 있니?
아, 제가 여자친구가 있었거든요. 3년 동안.
3년 동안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그럼 우리 친구 17살 때부터 연애를 했다는 거네?
네, 아, 근데, 네, 딱 고1, 2, 3 중요할 때 만났어요.
그랬구나.
네.
얘기해봐.
네, 고1, 2, 3 중요할 때 만났는데, 이제 20살 되고 이제 대학 나눠지잖아요. 아, 근데 걔는 대학을 갔고, 저는 이제 재수를 해요. 아, 근데 걔가 여자니까 이제 여잔데 공과로 갔거든요. 이제 공학 계열, 남자 많은 대로. 아, 근데 저희가 원래 좀 구속을 좀 했었어요. 고등학교 만날 때. 근데 이제 대학 가니까 이제 상황이 좀 달라지잖아요.
그렇지.
막, 네. 아, 그래가지고 그걸로 너무 안 맞아서,
여자친구랑 이렇게 좀 떨어지고 나니까 이제 이렇게 좀 막 헤어질까봐 그게 겁난다는 거지?
네, 막 싸움도 맨날 요즘 자주 하고.
여자친구 이름이 어떻게 돼?
근데?
여자친구 이름이 어떻게 되냐고?
그 말이 돼요? 뭔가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 가명이라도. 그래, 여자친구 이름 해수로 하자. 해수.
네.
자, 네가 하고 싶은 말 다 하면 돼. 들어가자. 연극치료 시작하겠습니다. 왜 전화했어?
형 너무 부담돼요.
또 웃었지?
형, 좀 아닌, 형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집중해주세요. Listen carefully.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디 사는 몇 살이니?
파주 사는 25살이에요.
이거 찐따 놀리기 컨텐츠인가요?
파주 사는
25이요.
25. 그래, 우리 친구 나이가 좀 있네. 몇 년생이니?
93년생이요.
무슨 띠야?
닭띠.
닭띠. 닭띠 맞아.
예.
내가 예전에 사귀던 애도 닭띠였어. 그래, 뭐 무슨 일로 전화했어?
일단 형 진짜 너무 반갑고요. 제가 여자친구랑 있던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이거 정말, 예, 진지하게 받아주시나요?
그러면 좀 빨리 얘기해 줄 수 있을까? 진지할게. 나 정말 진지할게.
그, 바람을 펴가지고,
지어내면 안 돼. 근데 친구야, 진짜로.
예?
지어내면 안 돼.
예, 예. 바람을 제가 펴가지고, 또 저랑 여자친구랑 또 콧박이에요.
네가 바람 폈구나.
그래가지고 방송에서 제가 또 용기 있게 말을 또 하고,
아, 지금 방송을 보고 있을 수 있는 그 여자친구를 위해?
아니요, 그 일은 다 풀렸는데 이게 계속 앙금이 남더라고요. 계속 같이 살다 보니까.
아, 그랬구나.
예,
근데 바람을 핀 거를 여자친구가 용서해줬어?
예, 일단 저도 <laughs> 무릎 꿇고 뭐 사대기 맞고 난리 났었죠.
그 어떻게 걸렸어? 어떻게 걸렸어?
그 문자 온 게,
문자가 온 게 걸려버렸어?
예, 예,
그러면은 <clears throat> 우리 친구
예,
뭐 섹스했어?
예,
미안한데 너 개새끼다.
예, 예.
여자친구를 얼마나 사귀었는데?
한 2년 정도 돼요.
이런 개새끼. 그래, 저기 그러면
예,
일단 용서를 해줬으니까
예,
한번 심리치료 들어가자. 응?
예, 예.
자, 심리치료 들어가겠습니다. 연극치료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네 여자친구 이름이 어떻게 되니?
이게 김소정이라고,
소정.
예,
그래. 준비됐지?
예.
왜 전화했어?
아, 형 지금 같이 살고 있는데요.
아, 그래. <clears throat> 그럼 씨발 네가 먼저 해라.
예, 예.
소정하고 불러. 그러면 얘기해.
소정아,
왜?
내가 진짜 너무 미안해서.
근데 난 그거 생각하는 게 너무 싫어. 그냥 얘기 안 꺼내면 안 돼? 나도 잊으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고. 그냥 네가 그 얘기 할 때마다 나 너무 그때 생각나.
아니, 근데 내가 먼저 얘기를 꺼낸 게 아니라 나는 잊어가려고 노력을 하잖아.
잊으려고 노력하는데 왜 얘기를 또 꺼내냐고.
근데 너가 가끔 가다가 얘기를 하잖아, 그거를.
잊으려고 얘기하는데 왜 또 꺼내? 뭐 때문에? 어?
미안해.
미안하면 이제 나한테 좀 잘해. 응? 자기야.
알았어. 내가 열심히 할게.
자기야.
어,
연애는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laughs>
자기야.
어.
그년이랑 섹스할 때 좋았어?
형, 잠깐만요. 형, 이거, 형, 이거, 잠깐만.
그년의 아랫입에 넣을 때 좋았어?
아끼리무 육가리작 주작작 주주작 주작작 주주작 여친 이름 말하려는 것부터 주작 티난다.
이 개새끼! 그년이랑 할 때 그렇게 좋았냐고. 씨발 새끼야. 나도 딴 남자랑 섹스할 거야.
형, 이거 치료가 돼요?
고등.
아니,
저기
예,
이쁜 사랑하고 저기 아무래도 형이 여자 연기는 조금 무리가 좀 있는 것 같아.
예. 아, 예. 아, 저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해도 돼요?
응.
그 맨날 방송에서
다음에 들을게. 다음 전화 받을게요.
안녕하세요.
예, 해외 사시네요.
네네.
어디죠?
어, 사실대로 말해야 돼요?
사실대로 얘기해도 돼요.
영국이요.
영국. I like.
네.
This is water. This is doctor. I like.
Could I have a glass of water, please?
What? What? What do you say?
형, 저 고민이 있는데요.
What? What do you need? You wanna fight me? Piece of fuck up. Fuck up fucking yellow monkey Asian. Fuck you.
다음 전화 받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목소리 좀 크게 해주시고요.
아, 네, 안녕하세요. 25살 경기 사는 남자입니다.
25살
경기 사는 남자입니다.
경기산 남자. 알겠습니다. 자, 얘기할 준비 됐어요? 나 진짜 좀 진지해야 되는데 지금 이쯤에서 좀 진지한 얘기 나와야 되는데 안 그러면 내가 힘들 것 같아서 그래.
아, 네네. 네네네. 아, 네, <laughs> 정말입니다.
웃는데 지금 약간?
아, 제가 그냥 원래 서비스직이어가지고 이게 버릇이 돼가지고.
아, 족같네. 알았어, 얘기해봐.
네, 아, 네네, 저는 경기 사는 25살 남자입니다.
자기소개하고. 경기 사는 25살 남자.
어,
그래, 얘기해봐.
네네. 저는 아버지가 작년에 돌아가셨습니다. 작년에 돌아가셨는데, 중간에 이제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제가 이제 아무것도 정신을 못 차리니까 아무것도 뭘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음,
집안도 이렇게 막 아버지가 기둥이었는데 그 기둥이 깨지니까 이제 제가 여기서 뭘 해야 되나.
음,
누나들도 있었는데 누나들도 뭔가 되게 흐트러지더라고요.
음.
정말 이게 너무 싫었어요. 제 자신조차도 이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그 이후로 이 가족의 행보가 좀 많이 힘들었다는 거잖아.
네,
아무래도 가장이 집안의 중심이 사라지고 나면은 힘들었겠지. 그래도 뭐 잘 버텼다, 지금까지. 앞으로도 버텨야 될 그 시간들이 많이 남고 아버지도 많이 보고 싶고 하겠지.
네, 네.
음,
아버지랑 어릴 적에는 굉장히 사이가 안 좋았어요, 저랑.
음,
이제 저도 되게 많이 맞고 자랐었거든요.
음,
20살 되고 나서 제가 조금 어리다 싶으실 때 아빠가 저한테 얘기를 해줬어요.
음,
내가 너한테 때린 건 정말 미안하다. 아버지를 닮는 게 너무 싫었다.
음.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때부터 이제 점차 아버지와 문을 점차 조금씩 열어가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 도중에 그렇게 아버지하고 얘기 많이 할 시간도 없이 아버지가 이제 돌아가시게 되니까 이제 정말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면은 형이 아버지라고 생각하고,
예.
하고 싶은 얘기 얼마든지 해봐. 근데 이름이 어떻게 되니?
저는 네, 고희철이라고 합니다.
희철이?
예.
꼬꼬까까.
지옥에서 아들이랑 통화 연결하는 컨셉 스탠바이 큐.
<laughs> 잠깐만. 야, 목정자 미친 새끼 저거 또라이인가? 야, 목정자 잠깐만. 저거 누가 후원을 이상하게 했거든 지금?
네네.
아, 진짜 짜증난다. 왜 저래?
아, 저 괜찮아요.
아니, 후원 저 개새끼가. <laughs> 아니, 진짜. 아니, 후원. 아니, 진짜 목정자가 다 주저놨어. 아니, 목정자 다 주저놨어.
아주 괜찮아요.
아니, 야, 목정, 아, 저. <coughs>
형님? 이게 판이 깨진 것 같아요. 제가 말을 하려는데 말이 안 나올 것 같아요.
아, 저 친구야, 진짜 미안하다. 아니, 진짜로. 아니, 나 진짜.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아, 진짜 목정자 씨발.
코너 살려버리고 해.
아, 아, 진짜. 아.
형님, 얘기 들어주신 것만으로 감사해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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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저 결정적인 순간 이거 후원 꺼놔야겠다. 아, 형이 진짜 미안하다. 형이 진짜 웃으려고 웃은 게 아니라, 아, 진짜 그 갑자기
아니, 괜찮습니다.
쿠키.
저
아니, 괜찮습니다.
미안해, 미안해. 아, 진짜 진짜 미안하다, 친구야.
아닙니다. 형님, 방송 열심히 보고 있을게요. 나중에 다시 연락드릴 수 있으면 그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 그래. 야, 형이 진짜 미안해. 좀 감정이 가다듬어진 상태에서 우리가 이런 걸 해야 되는데.
네, 알겠습니다.
미안하다.
네, 네, 방송 열심히 볼게요.
어. 아, 진짜. <laughs> 아니, 스탠바이 큐가 전 지옥이 아니라 스탠바이 큐가 너무 짜증나가지고 지금.
아, 네, 여보세요?
꼬꼬까까.
지옥에서 아들이랑 통화 연결하는 컨셉 스탠바이 큐.
아, 솔직히 이게 너무 짜증나. 진짜 왜 날 자꾸 나쁜 놈 만들어요.
아, 진짜 너무 화난다. 나 씨발 내 이미지만 조져먹고 이게 뭐냐고. 아,
괜찮으세요?
나 너무 화난다 진짜. 그러지 마. 아버지가 돌아가셨다 그래가지고 나 진짜 진심으로 내가 할라 그랬는데 씨발. 저 왜? 아, 진짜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 진짜. 그만하시라고요.
야, 야, 야. 이 컨텐츠 웃음 치료냐? 웃음 치료사 윤태훈.
아, 저기 다음에 합시다 이 코너. 저기, 아, 다음에 할래요. 아, 진짜 진짜.
형, 저 진짜로 진지하게 받고 싶거든요. 지금 가출해서 너무 힘들어서
아니, 나 진짜, 야, 나 너 혹시 가족분께서 이렇게 돌아가시거나 그런 건 아니지?
저 집에서 쫓겨났어요.
진짜 얘 통화 받아볼 테니까 진짜 웃기지 마세요 진짜로. 네. 아, 인성이 아니고, 아, 나 몰아가지 마세요. 아니, 몰아가지 마세요. 제가 원래 웃음을 못 참아요 잘. 아, 진짜 그만하세요. 아, 여러분들이 자꾸 이렇게 저를 만드는 거예요. 하지 마세요. 아, 그만하세요 진짜. 아, 짜증나 씨발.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그래, 어디 사는 몇 살이야?
여보세요? 저 용인 사는 19살이요.
용인 사는 19살?
네,
그래, 언제 집 나왔어?
3주 됐어요. 네, 제가 집을 나온 게 아니라 쫓겨난 거여서.
아, 진짜 제가 지금, 아, 못하겠어요 진짜로. 아니, 왜 그러냐면 내가 왜 웃었냐면은 솔직하게, 아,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저 목소리가 전자계집 목소리가, 아, 짜증난다 진짜. 나는 뭐냐, 나 왜, 난, 아, 진짜 죄송해요. 예. 아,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아니, 아버지 돌아가신 게 웃긴 게 아니잖아요. 저 처음에 제대로 하려고 그랬잖아요.
후원이 갑자기 너무 저런 게 나와가지고. 예, 죄송합니다. 제가 여러분들 지금 제가 하는 모든 행동들이 여러분들 굉장히 좀 심기를 거스르게 했다는 점에 대해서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 아까 그 전화해줬던 그 친구 너무 미안하다. 너무 미안해. 내가 웃으려고 웃은 게 아니라 진짜 그 이 상황이 이렇게 내가 원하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아. 너무 미안하고, 다음에 전화를 줄 수 있으면 형이 진짜로 또 정말 진심으로 상담해줄게. 너무 미안하다. 형이 진짜 오늘 같은 날이 없어야 되는데, 아, 이제 옥정자라는 저 닉네임이 미안해. 진짜 미안해. 니들이 그렇게 하면은, 니들이 그렇게 하니까 내가 더 막 자꾸 그렇게 자꾸 안절부절하게 되는 거야. 그만해. 그만해 진짜. 그만하자. 미안하다. 진짜 미안하고, 형이 개인적으로 전화를 걸어야겠다 얘한테. 미안, 너무 미안하다. 너 아까 그 친구 맞지?
아, 네네.
형 미안하다.
아유, 괜찮습니다.
아, 형이 진짜로 웃으려고 했던 게 아니라 진짜 저 너무 상황이 그래가지고 너희 아버지의 그 죽음을 내가 희화화시키려고 절대로 조롱하려고 웃은 거 절대 아니니까 혹시라도 마음에 담아놨더라면은 형 진짜 진심으로 사과하고 정말.
네네. 아니, 형 마음 이해해요.
아, 그래. 아, 고맙다. 그 다음에 내가 이 코너 하면은 꼭 참여해줘. 내가 네 전화번호 저장해놨으니까.
네네.
그래, 친구야 힘내고 너무 미안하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